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의식의 이 세 가지 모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 뭔가를 배우고 이미 규정되어 있는 개념을 익히는 것을 우리가 학습 모드라고 그래요. 학습 모드. 이 학습 모드는 이 주유소에서 기름을 주유하는 것과 비슷해요. 이거는 외부로부터 타력으로 규정된 지식과 개념을 습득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우리 의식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주유를 딱 하면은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의식에 이제 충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충전이라는 것은 자가 충전이 아니라 타력에 의해 가지고 충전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이건 오래 가지 못해요. 좀 지나면은 금방 이게 다 방전이 돼요. 우리가 배운 지식들은 오래 갈 수가 없어요. 학습 모드는 필요합니다. 특히 뭐 젊은 시절에 뭔가 개념된 지식들을 알아야 이 사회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필요하죠. 그러나 그것이 한계가 분명히 있다. 창조적인 일을 할 때는 이 학습 모드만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는 겨우 주행을 할 때 습관 모드에서는 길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생각할 여지가 없어요. 그냥 뭐 달리면 되는 거라고요. 길이 하나일 때는 고민의 여지가 없죠. 습득한 개념과 양식에 따라서 무의식적이고 기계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학습 모드로 습득한 지식이나 양식을 가지고 그냥 생활에서 활용해서 사는 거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그동안 학습된 걸 가지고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면서 이제 충전된 것들이 고갈이 되는 거죠. 의식 에너지가 이제 고갈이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그림으로 말하면 이렇게 이제 주행, 아무 생각 없이 달리는 거예요. 원웨이를 달리는 거고, 우리의 뇌에서는 서서히 이제 방전돼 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막 지루해지고, 습관 모드에서는 기계처럼 그냥 프로그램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반응이 결정돼 있어요. 거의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조건반사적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차에 시동 꺼지듯이 이제 의식에 이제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이제 창조적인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모드를 전환시키지 않으면 절대 창조적인 일이 안 되는 거라고. 그래서 모드를 전환시켜줘야 되는 건데, 가다가 보니까 갈림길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라고요. 근데 내가 지도도 없고 이 지역에 대해서 알지 못해요. 그럴 때 우리는 외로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때가 바로 선택 모드예요. 선택 모드에서는 태양광, 광자가 빠졌네요. 태양광 자동차처럼 자력 충전이 일어난다. 이게 태양광 자동차예요.
이거는 그냥 태양에 의해 가지고 충전이 되는 거예요. 뭐 주유소 충전하고 이건 다른 거예요. 이거는 하늘의 빛으로부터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뭐 달리면서도 충전이 이루어져요. 달리면서도. 그래가지고 이제 의식이 충전이 다 돼가지고 잉여 의식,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 여유 있는 그 의식 에너지가 과거에 그 학습된 기억하고 그동안에 했던 자기 체험들, 여러 가지 경험들 있잖아요. 이걸 다 종합해가지고 거기서 어떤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는 거예요. 이 선택 모드에서는 우리의 뇌의 상태가 보면은 바깥에까지 다 연결이 돼요. 안과 밖이 연결이 돼가지고 서로의 관계망을 통해서 양자 얽힘처럼 이게 막 의식의 활성화가 이루어져 가지고 정보들을 종합해가지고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선택 모드의 특징인 거예요. 태양광 자동차를 생각하면 돼요. 학습 모드에서는 이 자력 충전이 안 돼요. 타력 충전이기 때문에 그게 얼마 못 가요. 좀 쓰다 보면은 그게 금방 시들시들해요. 학습 모드에서는 그냥 겨우 일상생활 할 정도, 창조가 아니라 일상생활 할 정도고, 선택 모드에서는 창조적인 일, 그동안 경험하지 않은 어떤 초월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이 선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철학적으로 좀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우리가 선택한다는 거. 이 선택 모드에서 우리는 목적과 본질에 대한 직관적인 사유를 하고 반성적 판단력이 작동한다. 그냥 우리가 개념화된 지식을 갖고 있으면은요, 그 지식에 따라 규범적 판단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지만, 갈림길이 나와버리면은 규범적 판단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규범이 없어요. 갈림길은. 내가 가보지 않은 갈림길에 직면했을 때. 대부분의 창조는 거기서 이루어지는 건데, 그러려면은 직관적 사유가 필요해요. 직관적 사유. 그 직관이라는 거는 본질에 대한 거예요. 예? 목적에 대한 거. 어떻게 가보지 않았는데 그 본질과 목적을 알 수가 있느냐. 예? 여기에 도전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순수 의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순수 의식의 힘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순수 의식이 작동하면은 그것이 내비게이션처럼 본질과 목적을 향해서 인도를 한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라고요. 그럴 때 우리는 반성적 판단. 내 안에서 나오는 판단 능력이에요. 반성적 판단이라는 건. 남의 규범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양심이 있으니까 도덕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도덕을 안 배워도 저것이 옳다 그르다를 판단할 수 있는 거라고요. 남을 나처럼 생각하면은 판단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 능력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24시간 중에서 학습 모드 시간, 그 다음에 습관 모드 시간, 선택 모드 시간을 체크해 보시고 이 선택 모드 시간을 조금씩 늘려나가야 돼요. 이 선택 모드는 꼭 뭐 작업을 할 때, 예술적인 작업을 할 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일상 생활에서도 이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일상 생활에서도 자력 충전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제 선택 모드에서 내 몸을 대상으로 삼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그러면은 그 의식하는 그 행위 자체가 어떤 변화를 만들어요. 어떤 더 나은 자세로 바꿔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습관적으로 하던 그런 자세로부터 더 나은 자세로의 선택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계속 자세를 바꿔가면서 이상적인 자세로 만들 수 있겠죠. 운동을 해보면은 이 폼이 참 중요해요. 근데 이제 처음에 폼을 잘못 배워본 사람들은 고치기가 아주 어려워요. 코치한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바꾸라 하지만 그게 잘 안 되죠. 근데 메타인지로 자기 폼을 볼 수 있으면 계속 느끼고 보고 하다 보면은 더 나은 폼을 스스로 찾아가요. 그럴 때 자기 폼이 나오는 거예요. 결국 이 훌륭한 선수들은 자기 폼을 찾은 거거든요. 그 전에는 그 능력에 제한이 있어요. 근데 이 폼이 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 달라가지고 자기 폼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 폼. 그걸 찾아가는 거거든요. 운동은. 예술은 자기 양식을 찾아가는 거고 다 같은 거죠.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좋았을 때의 폼을 자꾸 비디오로 분석을 하면서 연구를 해요. 그때를 또 생각하면서 다시 해보고 이런다고. 그 다음에 이 선택 모드의 대상을 생각에 맞출 때, 선택 모드에서 생각을 대상으로 삼으면은 편견과 집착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편견과 집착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개념의 관념이 굳어진 거, 이게 편견이고 집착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벗어나야 자유로워질 수가 있는 건데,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사실이라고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은 개념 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실제일 수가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더 나은 선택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생각이 유연해지는 거죠. 자유로워지고 이렇게 생각해보고 저 각도에서 저렇게 생각도 해보고 계속 생각의 앵글을 바꿔보는 거죠. 그러면 생각의 앵글을 바꾸면은 생각을 바꿈에 따라 가지고 바뀐 대로 감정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감정의 쾌감이 올라가는 쪽에 생각이 좋은, 더 나은 생각이겠죠. 보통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쾌감이 생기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불쾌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응? 그 어떤 걸 선택하느냐는 나의 자유예요, 그거는. 근데 그게 자유롭지 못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딱 고정되어 있다. 어? 이걸 우울증인데, 응? 이거는 영혼이 자유롭지 못한 거잖아요. 노예 상태인 거예요. 응? 개념의 노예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생각만 대상으로 삼아가지고도 이 의식의 충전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 선택하는 과정에서. 왜냐하면 그 선택하는 과정에 나의 순수의식이 작동되기 때문에 자력 충전을 해주는 거거든요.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의식을 소비하는 경우가 있고, 그건 이제 집착이나 편견일 때는 그게 소비가 돼요. 근데 생각을 통해서 충전이 되는 수도 있어요. 내 생각을 선택하는 그 선택 모드에서는 충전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상태에서도 이 선택 모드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삶 전체가 이 선택 모드가 된다는 건 아주 <laughs> 이상적인 거죠, 그게. 완전히 그 창조적 인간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할 때는 뭐 당연히 이 선택 모드가 돼야 작업이 되죠. 그죠? 습관 모드에서 작업을 하면은요, 작품이 자기 복제가 돼요. 그냥 옛날에 하던 식으로 그대로 하기 때문에 앞에 것과 차별화가 별로 안 돼요. 비슷비슷하게 나온다는 거죠, 작품이. 이건 이제 모드가 습관 모드의 상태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라고요. 모드를 안 바꿔준 거죠. 그러면 본인도 지루하고 재미가 없어요. 작업할 때는 반드시 선택 모드로 먼저 바꿔주고 작업을 해야, 그래야 이제 그 선택 그 자체가 창의적인 선택이 이루어져 가지고 아주 신선한 작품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나온 작품은, 아, 내가 이거 어떻게 했지? 또 하라면 못할 정도로 자기 능력을 초월해서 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만족스러운 거죠, 그게. 예? 우리가 이제 그런 쾌감 때문에 예술을 하는 거 아니에요?
가끔 그런 게 될 때가 있잖아요. 그게 선택 모드가 되면 그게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습관 모드에서 작업을 10시간 하는 것보다는 선택 모드에서 1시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습관 모드에서는 아무리 해도 그게 결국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시 오고 뭐 버리기도 하고 이렇게 된다고요. 근데 선택 모드에서는 또 하라면 이렇게 못 올 것 같은, 응? 자기 능력을 넘어서 뭐 나온 것 같은, 응? 이런 만족감. 이게 예술을 하는 맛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러한 모드를 의식을 하는 것이 일단 가장 중요하다. 내가 지금 무슨 모드에 있는지를 의식을 하고 가급적으로 선택 모드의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 꼭 예술할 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그런 식으로 선택 모드를 한번 늘려가 보라는 거죠. 그러면은 점차 창조성이 증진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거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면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작업을 하게 될 것이고, 뭐 다른 것에서 보람을 찾으려고 한다면은 작업을 지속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것들이 다 이루어지기는 어려울 거니까. 그러나 이런 창조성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하다 보면은 나머지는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이고, 그 설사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스스로는 만족해야 되는 거라고요. 예. 나 스스로는 만족하는 거죠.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